모든 분들 한번 추임새 저랑 같이 한번 해보고 소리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한번 따라해주세요. 얼씨구!
얼씨구!
좋다!
좋다!
잘한다!
잘한다!
네, 이런 추임새로 같이 함께 공연이 계속 진행되는 내내 같이 함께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소리 시작하겠습니다.
어사또 그란수 얼른 지어 운봉주며 과객의 그리 오직 가리오마는 잘못된 데가 있으면 보시고 고치시오. 운봉이 보시더니 풍월적 잡은 손이 흔들흔들, 곡성이 보시더니 낯빛이 쇠돌로 허여지며 아이고 이걸 속에 벼락 들었소. 좌성이요란 헐제 뜻방그 욕조라라 실총으로 급히 와서 무슨 문선에 이어놓고 어사 비간이요 붙여놓으니 육방이 손동은다 본관 생신잔치 갈대로 가라고 하고 출두채비 준비열제 공방을 불러 사철을 단조 보진을 펴고 백고장 눌러라 수로를 불러 격언을 단소 나도저 고치고 호피를 던져라 집사를 불러 흉복을 지르고 도군 더 불러 기치를 내어 소사령 불러 나조를 등대 극장이 불러 정령을 싱시거라. 동인을 불러 거행을 단소 육지기 불러 단 살찐 소구 잡고 대초를 이어라. 별감상 많이 대야 피장 정령저 착실히 보아라. 동양 빈내여 여긴마 공주도서원 불러 결구를 서서히 조사케 차려라. 도금비 불로 군총을 대고 목가성 제보하라. 수형방 불러 오간송사 다리다 없느냐 본계몰로 연영강 오느냐 무서있고 수산마련 골라내어 사령 빛내어라. 예방을 불러 기생행수에게 은근히 분부어대 어사또 허신 모양 서울 사신 양반이라. 기생을 기허니 흡사에도 다지 없이 착실히 가라앉혀라. 이리 한참 본말을 이때 요곡성이 일어나며 내가 이리 떨리는 것이 아마도 고다리 초학칭날이다 싶어 어서 가봐야겠소. 어사 또 대답하되 내가 시골길을 오래 다녀 초학 방문을 잘 알지요. 그 소하고 입을 맞추면 꼭 낫지요. 그야 중나노 많은 허여보지요. 속이 자적할 것이니 의원 대접이나 착실히 하오. 어사 또 대답하되 운봉이 일어나면 나는 정병이 되라 거기로 부득이 와삽더니 거서 가야겠소. 어사 또 대답하되 갔다 왔다 거기 괴롭고서 무엇으로 또 오겠소. 한강갈 가쟁무 재간이나 당하면 오지요. 공부이를 알 것이오네.
놀라니 이 말은 남은 동고란 말이로되 본관이 알 수 있나. 순천부사가 일어나면 나는 정병이 대단하기로 무덕기와 삽들이 거서 가야겠어. 어사또 거동봐라. 어일이 허당가는 이 사람들 굿도 못 보이고 다 놓치겠다. 마루 앞에서 나서서 보채 피고 손을 치니 그때 조정들이 구경꾼 해섞여선다. 어허, 사또 거동보고 하고 벌떼같이 달라졌다. 국모방방이 들어매고 해같은 마패를 달같이 들어매고 달같은 마패를 해같이 들어매고 사면에서 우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 삼문을 와라 암행어사 출도여 출도여 암행어사 출도 하옵시다. 두세 번 누르단 소리 하나리 답속 무너지고 땅이 툭 거제나는 수백 명 구경꾼이 독담이 무너지다시 물결같이 흩어지니 하우마질다 이렇게 무섭던가. 쟁대호통 무소리 이렇게 놀라던가. 6월 서리바람 띠아니 떨긋느냐. 가급수령은 정신지를 거일이죠. 비신얼제 하인고동 상관이라. 소매들은 가지고 저희 원임 찾고 동이는 인캐 잃고 소박통 안 왔으며 소재집 이름 발자 필좀 제배여 자고 해야 이름 저방야 세수통을 방에 놓고 육상통 이름 하인 양금 배여서 짊어지고 이 사이는 보종들은 우장사 들때 들고 부대 이름 봉마바부 황제섭을 실었으며 복요보승 교군들은 핀줄만 메고 들어오니 언님이 호령못해 원따이 초기를 놈들아 빈줄만 메고 들어오니 무엇하고 가자느냐.
내 판을 벌써 사랑을 모양으로 두 줄이에 다리 놓고 업고 엔차옵시다. 아이고 이놈들아, 내가 안전 뱅이원이냐. 팔배나니 염세계요 깨지나니 화기로다. 상고통우 요절하고 북통우 자고 럼면내고 소리 절로 난다. 자금절 끊어지고 제대밖에 끼야지면 기생을 비려일고 화작가락 질렀으며 뒤손은 나발일고 주먹 쥐고 홍해 홍해 해폰 총을 잃고 입방포로 쿵 이마가 쏟아져 걷어지고 막 터지고 피 쭉쭉 흘린 난놈 발등 발펴야 빠져서 아이고 아이고 난놈 아무리 한 놈도 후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 다른 박질. 아하 우리 고을 큰일 났다. 사리욕졸 들어서서 공방을 풀어난 뒤 공방 공방 공방이 기가 막혀 유알 염창 그동운 뒤 한쪽이 이게 가죽을 등에 업고 차지 말아요 배치고 슬슬슬슬슬슬 기어들어오니 역졸이 오르르 달려들어. 아이고 나는 오대독생이요. 살절을 주고 이놈 오대독신 쓸 때 있나 동해 번뜨도고 서해 번뜨도며 어찌 때려놓았더니 어깨 쪽이 무너졌구나. 감사합니다. 이렇게 출두를 합류한 후에 정말 춘향이를 만나야죠. 네. 방금 전에 정말 멋진 소리 들으셨던 박애리 선생님 무대 위로 다시 모셔서 입체차 사랑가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다 들리네.
<laughs> 비밀이 없네요, 선생님.
예, 춘향아, 우리 정감도 하고 업고나 한번 놀아보자.
아이고, 도련님도 참 건넌방 어머니께서 하시면 어쩌려고 그러시오.
건넌방 너희 어머니께서는 소시적에 우리보다 훨씬 더셨다고 하더라. 그러니 잔말 말고 업고나 한번 놀아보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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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이 사랑이로되 매돈 내 사랑아, 네가 무엇을 먹으라느냐. 둥글둥글 수박 웃봉지 때때리고 강릉백청을 따르르르르 부어 씻는 발라버리고 붉은 여북북 반간 진수로 먹으라느냐.
아니 그것도 나는 실수.
그러면 무엇을 먹으라느냐. 포도를 주랴 앵도를 주랴 귤병 사탕을 해무어를 주랴.
아니 그것도 나는 실수.
저리 가거라 치태를 보자. 이리 오너라 악태를 보자. 아장아장 걸어라 걷는 대를 보자. 빵그두 서라 예수를 보자. 매도 내 사랑아. 예, 춘향아, 나도 너를 업었으니 너도 날 좀 업어다오.
도련님은 저를 가벼워서 업었지만 나는 도련님이 무거워서 어쩐단 말씀이오.
내가 널 다려 날 무겁게 업어달라더냐. 내 양팔을 네 어깨 위에 얹어놓고 싱겁싱겁 걸어다니다 보면 그 속에 좋은 속이 다 들어있느니라.
둥둥둥 내랑군 오호 둥둥 내랑군 둥두둥 오호 둥둥 내랑군 도련님을 업고 보니 좋을 호자가 절로 나 부용장야금오란화 화봉접이 좋으시고 수상 동정 700일세 보아도 좋을 허로구나. 둥두둥 둥둥 고둥둥 내랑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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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이 사랑이로다 설마 둥둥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어둥둥 내 사랑.
감사합니다.